요즘은 바쁜 일상과 스트레스로 인해 불면증을 겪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어요. 하지만 우리는 식사를 통해 불면증을 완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걸 알고 계셨나요? 불면증에 도움이 되는 음식 Best5를 알아보면 먼저 바나나입니다. 바나나에는 멜라토닌과 세로토닌이 풍부해 스트레스를 완화시켜주고 수면을 유도하는 효과가 있어요. 두 번째는 견과류인 호두입니다. 호두에는 멜라토닌과 마그네슘이 풍부해 뇌를 진정시켜 수면을 도와주는 효과가 있어요. 세 번째는 우유입니다. 우유에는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이 함유돼 있어서 수면을 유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네 번째는 베리류입니다. 블루베리, 딸기, 체리 등의 베리류는 멜라토닌이 풍부해 수면을 유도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해요. 다섯 번째는 차입니다. 페퍼민트 차나 캐모마일 차는 심신을 진정시켜주고 수면을 유도하는 효과가 있어요. 요약하자면 바나나, 호두, 우유, 베리류, 차 등이 불면증에 도움이 되는 음식으로 알려져 있어요. 이러한 음식들을 적절히 섭취하면 불면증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을 거예요. 다양한 방법으로 올바른 음식을 먹고 꾸준한 관리를 통해 편안한 수면을 취할 수 있기를 바라요.